반갑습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이죠. 저희가 오늘 배운 것은 4단원의 문법입니다. 와! 자, 오늘 저희가 배우기 전에요. 먼저 문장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문장의 구성 요소는요, 가장 기본적인 것이 주어와 동사죠. 이거 다음으로 기초적인 것이 주어, 동사, 목적어 형태의 문장이죠. 이렇게 하면은 이해가 안 가시죠?
네.
하지만요, 저는 예문을 준비해왔습니다.
아, 역시.
자, 이거 읽어볼까요? 시작!
Richard runs.
runs. 하면 리처드는 뛴다. 그래서 리처드가 주어고 runs가 동사죠. 리처드가 뛴다. 그리고 이거 다 같이 읽어볼까요?
Richard writes a letter.
하면 리처드는 편지를 쓴다. 부분에서 주어, 동사. A letter이 뭐다?
목적어!
그래서 목적어는 뭐뭐를 이렇게 을를 이렇게 해석을 한다. 자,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로 배워볼 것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관계대명사가 뭔지 일단 모르겠죠? 일단 말이 어렵죠?
네, 어려워요.
하지만요, 저희는 첫 번째 시간에 했던 것처럼 차근차근 풀어나갈 겁니다. 일단 저희가요, 관계대명사 이걸요 1단원에 배웠어요. 중간고사 때. 그게 뭐였냐면은 주격 관계대명사였습니다. 자, 주격 관계대명사는요, that, which, who로 이루어졌어요. 이거 기억 안 나요?
기억나요?
중간고사 때 배웠죠?
네!
나만 안 나? 기억 못해? 자, 그러면 복습을 가봅시다. 자, 이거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I know the boy, the boy plays guitar.
자, 나는 그 아이를 알아. 그 아이는 기타를 쳐. 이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본다고 하자. 두 문장은 비효율적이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반복되는 거를 지워줘요.
없애요.
자, 이거 하려면요, 반복되는 걸 지웁니다.
바꿔요.
반복되는 걸 지우고요. 여기다가 사람이잖아.
네.
그래서 사람은 who잖아.
네.
who를 넣어줍니다. 그래서요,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아까 반복되던 the boy 부분이 who로 바뀌었죠?
네.
자, 그래서
생소하다.
반복되는 게 아까 주어였잖아.
네.
주어를 who로 바꿨지?
네.
그래서 이것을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합니다.
오.
자, 그래서 근데 여기 who 뒤에 보면은 plays guitar, 이거 완전한 문장이 아니죠?
네.
관계대명사 뒤에는 항상 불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아시겠죠?
네.
이해하셨죠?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주격 관계대명사였습니다.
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배울 게 뭐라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요, 주격 관계대명사랑 똑같이 which, who, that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뭐라고요?
Which, who, that.
자, 근데 which는요, 사물입니다.
네.
사물이 있을 때 which를 쓰고요. who 혹은 whom은 그냥 생각해도 됩니다. 그거는 사람이 있을 때 쓰고 that은 이거 둘 다 쓸 수 있어요. 그러면요, 예문을 한번 봅시다. 자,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Emma is a girl. I met her at school.
자, 엠마는 소녀야. 나는 그녀를 학교에서 만났어. 여기서 반복되는 게 뭐죠?
Her이랑 who, 아, her.
Her.
맞아요. Her이죠. 이거 목적격을 쓴 거니까. Her인데, 자, 이거 반복되잖아. 약간 반복되는 게 주어였지.
네.
The boy가 반복됐잖아. 근데 이거는 her. 목적어가 반복됐죠.
네.
그래서 이거 아까 한 문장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없애요.
그래서 이거 반복되는 거 지워요. 그리고 사람이 뭐 들어온다고?
Who.
Who.
맞아요. Who가 들어와요. 자, 그렇게 해서 이거를 만들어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Emma is a girl who I 자, 이렇게 하면은 엠마는 내가 학교에서 만난 여자아이야.
I met at school.
이렇게 한 문장이 됐죠.
네.
자, 그리고요. 여기 있는 who, 그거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했죠.
네.
이거는 이렇게 깔끔하게 생략이 됩니다.
오.
생략을 할 수 있어요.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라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예문 한번 볼게요. 자, this is the house. I live in the house. 하면은 이거는 집이야. 그리고 난 이 집에 살아. 이게 되겠죠.
네.
그래서 반복되는 게 뭐죠?
The house랑 the house요.
그렇죠. The house랑 the house가 반복이 되죠. 그러면 아까 뭐라고 했어? 반복되는 걸 지워야 된다고 했지?
네.
그치? 이거 지워. 그 다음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니까 여기다가 넣어야 돼. The house는 사람입니까? 사물입니까?
사물.
사물이죠. 그럼 여기다가 which를 넣어요.
오.
Which를 넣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오.
자, 다 같이 읽어볼까요?
This is the house which I live in.
자, 이거는 내가 사는 집이야. 이렇게 한 문장이 됐죠? 근데 여기 in이 뒤에 아무것도 없이 혼자 있잖아.
네.
그래서 이거를 바꿀 수가 있어. 이거를 which 앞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아.
그래서 in which I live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나요?
네.
근데 이렇게 in이나 on 같은 전치사를 앞으로 옮기는 거는 which나 who일 때만 가능해. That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In이나 in이 앞으로 오는 거는 which나 who일 때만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이걸 정리해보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그리고 전치사 옮기는 거, in을 which 앞으로 보내는 거, 이런 거는 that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That은 안 된다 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첫 번째가 끝났습니다.
와!
자, 그리고 이걸 더 쉽게 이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who가 있잖아요.
네.
원래 who는 뭐 물어볼 때 쓰죠.
네.
누구? 이렇게 쓰잖아. 이것도 똑같이 이해하세요. 무슨 문법을 이해하지 말고 나는 그 아이를 알아. 누구? 기타를 치는. 이렇게 이해하면 좀 더 쉬워질 것입니다. 자, 저희가 두 번째로 배울 것은요, so that 구문입니다. 자, so that은요, 저희가 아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to부정사, 형용사 용법, 이거는 그냥 말이 이상하게 지어놨잖아. 근데 이거는요, 직관적이에요. 그냥 so라는 that이 들어가는 문장이라는 거야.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단순하네요.
자, 이거 so가 원래 뭘로 쓰이죠? 무슨 뜻으로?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말고, 그러니까 강조하는 데 쓰이잖아.
오.
너무 뭐뭐하다. 이렇게.
아.
So yummy 하면 너무 맛있어. 이렇게 쓰이잖아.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 So that이 들어가면 어떻게 해석을 하냐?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뭘로 해석이 된다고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예문을 한번 같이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Paris was so beautiful that I want to go again.
자, 파리는 너무 예뻤어. 그래서 다시 가고 싶어. 파리는 너무 예뻐서 다시 가고 싶어. 그러니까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는 거죠. 파리는 너무 예뻐서 다시 가고 싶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자, 그럼 두 번째 문장도 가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I am so rich that I can buy anything.
자, 이거 해석 뭘로 된다고 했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자, I'm so rich. 난 돈이 너무 많아서 I can buy anything. 무엇이든 살 수 있다. 돈이 너무 많아서 무엇이든 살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세 번째 문장도 가볼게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Lotte Tower is so tall that I can't see the top. 자, 이거 해석 뭘로 된다고 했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로 해석이 된다고 했죠. 롯데타워가 너무 높아서 끝을 볼 수가 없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요, 사람들이 so that을 바꿨어.
대체 왜요?
나도 모르겠어. 바꿔 쓴다고. 자, 바꿔 쓰는데 이거는 그냥 이거는 처음에 보면 이해가 안 될 거예요. 물론 안 외워지고 역사 시간에도 우리가 한 번에 아우구스투스, 유스티아누스 이걸 외울 수가 없잖아.
네.
그치? 자, 이것도 여러 번 보여서 그냥 익숙해지는 그런 걸로 생각을 합시다. 자, 이거 처음에 본 문장이죠?
네.
다시 읽어볼까요? Paris was so beautiful that I want to go again. 자, 파리가 너무 예뻐서 다시 가고 싶다. 이런 문장이었죠. 그래서 이거 뭘로 바꿔 쓸 수 있냐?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다시 읽어볼까요? Because Paris was so beautiful, I want to go again. 자, because가 뭐죠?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 이런 뜻이죠. 파리가 너무 예뻤기 때문에, 파리가 너무 예뻐서 다시 가고 싶다. 그래서 전 문장이랑 똑같은 뜻으로 쓰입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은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I am so rich that I can buy anything. 자, 내가 돈이 너무 많아서 다 살 수 있다. 이런 뜻이었죠. 아까랑 이 문장이랑 다른 점이 뭔지 아세요?
뭘까요?
뭘까요? 자, so that 뒤에 can이 왔어. Can이 하면 뭐 할 수 있다잖아.
네.
그럼 다르게 바꿨어요. 자, 그래서 이건 뭘로 바꿨으냐? 이렇게 바꿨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I am rich enough to buy anything. 나는 돈이 많다. enough가 뭐죠, 여러분?
충분하다.
네, 충분히. 나는 돈이 충분히 많다. To buy anything. 무엇이든지 사게. 나는 돈이 너무 많아서 다 살 수 있다. 앞 문장이랑 똑같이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 다 같이 읽어볼까요? Lotte Tower is so tall that I can't see the top. 롯데타워가 너무 높아서 끝을 볼 수가 없다. 이런 문장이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요. 아까는 can이 왔는데 여기는 can't가 왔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뭘로 바꿔 쓰냐?
이렇게 바꿨습니다. 다시 읽어볼까요? Lotte Tower was too tall to see the top. 자, too가 뭐죠?
너무.
너무라는 뜻이야. 그래서 롯데타워가 너무 높아서 끝을 볼 수가 없다. 이렇게 바꿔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다시 정리해보면은 자, so that에 그냥 so that에 아무것도 안 붙으면은 because로 바꿔 쓰고요. 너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So that에 can이 붙으면요, enough to로 바꿔 쓸 수 있고요. 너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 can이 붙으니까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세 번째로 can't가 오면요, to 뭐뭐 to 이렇게 할 수 있고요. So that이 너 뭐뭐해서 뭐뭐 하다 했잖아. can't가 왔지. 그래서 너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네.
자, 근데 여기는 so 안에 뭐가 들어가잖아.
네.
그치? 근데 이렇게 그냥 붙여 쓸 수도 있어.
네.
그냥 so that 아무것도 안 붙이고 그냥 so that 이렇게 할 수 있어.
어.
자, 근데 이러면요. 왜? 나도 궁금해. 자, 이렇게 하면요, 뜻이 아까랑 달라집니다. 아까 so 뭐뭐 that 이렇게 하면은 너 뭐뭐해서 뭐뭐 하다 이 뜻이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뜻이 달라. 뭐뭐 하도록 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요, 예문을 보면요. 자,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I work hard so that I can be a lawyer. 자, 나는 변호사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일했다. 나는 변호사가 되도록 열심히 일했다. So that이 붙였으면 되도록이라고 했죠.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나는 변호사가 되도록 열심히 일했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아시겠나요?
네.
자, 그래서 이거를요 또 바꿨습니다.
왜요?
아, 저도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뭐뭐 되도록 뭐뭐 하도록 이러한 뜻을 가진 게요, 뭐가 있냐? 뭘로 바꿔 쓰냐? 바로 to입니다. to예요. 자, 이거 in order 빼고 그냥 읽어볼게요. 시작. I work hard to be a lawyer. 자, I work hard to be a lawyer. 나는 변호사가 되도록 열심히 일했다. 이렇게 똑같은 뜻으로 쓰여요. 자, 이거 여기가 왜 괄호가 쳐졌냐면 in order to랑 to랑 똑같은 뜻이에요. 아시겠나요? 아까 who랑 whom이랑 똑같은 뜻이었던 것처럼 똑같은 뜻으로 쓰인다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네.
자, 복습 가봅시다.
와.
자, 일단요, 저희가 배운 순서대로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다 같이 읽어볼까요? Emma is a girl who I met at school. 자, 이거 뜻이 뭐였죠?
엠마는 여자아이를 난 학교에서 만났다.
맞아. 엠마는 여자아이다. 엠마는 여자아이인데 누구? 학교에서 만난 여자아이. 내가 학교에서 만난 여자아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네.
근데 이거 who 생략 가능하다 안 된다?
가능하다.
생략을 할 수 있다. 그래서 Emma is a girl I met at school 해도 똑같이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이것도 가보자. 다 같이 읽어볼까요? This is the house which I live in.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거 옮길 수 있다.
옮길 수 있다.
어디로?
Which 앞으로.
영어 제목이 앞으로.
이렇게 해서 in which로 쓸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
자, 그리고 이거 that도 이렇게 쓸 수 있을까?
아니요.
That은 안 된다. 이거 한번 볼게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Paris was so beautiful that I want to go again. 자, so that은 뭘로 해석한다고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되죠?
파리가 너무 예뻐서 다시 가보고 싶다.
아, 파리가 너무 예뻐서 다시 가보고 싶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So that에 아무것도 없으면 뭘로 바꿔 쓸 수 있을까요? 너무 뭐뭐 해서, 왜냐하면, 때문에.
Because.
Because로 바꿔 쓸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장 읽어볼까요?
I am so rich that I can buy anything.
자, can이 됐죠? 그럼 여기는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됐죠? can이 뭐뭐 할 수 있다니까.
네.
자, 그럼 이거 해석이 어떻게 될까요?
내가 너무 돈이 많아서 아무도 다 살 수 있다.
다 살 수 있다. 자, 너무 잘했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뭘로 바꿔 쓴다고요?
Enough.
어, 맞아요. enough to로 바꿔 쓴다. 자, 이거 다 같이 읽어봅시다. Lotte Tower is so tall that I can't see the top. 자, so that이 원래 뭘로 해석이 된다고요?
뭐뭐해서 뭐뭐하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했죠. 자, 근데 can't 왔잖아. 그래서 so that can't가 오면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근데 이 문장은 어떻게 해석이 될까요?
롯데타워가
롯데타워가 너무 높아서 꼭대기를 볼 수가 없다.
아, 롯데타워가 너무 높아서 꼭대기를 볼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되지요.
네.
자, 그러면요, 이거는 뭘로 바꿔 쓸 수 있을까요?
어허.
Too to.
맞아요. Too to로 바꿔 쓸 수 있어요. 근데 too to 이렇게 막연하게 던져주면은 우리 이해가 어렵잖아.
네.
그치? 그래서 제가 부연 설명 좀 하자면요. 이거 바꿔 쓰면은
아니, 계속 진행해주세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데요.
이거 막지하자.
자, Lotte Tower is too tall to see the top. 이렇게 하면은 그냥 뒤부터 해석을 해서 to see the top. 꼭대기를 보기에 롯데타워가 too tall, 너무 높다. 이렇게 해석하시면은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아.
자, 마지막 문장.
네.
자, 그럼 이거 마지막 문장이에요. 자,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I work hard so that students can understand. 자, so that이 그냥 붙어있으면 무슨 뜻으로 해석이 된다고 했지? 뭐뭐 하도록. 뭐뭐 하도록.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뒤에부터 해석해볼까요? 그게 좀 더 쉬우니까요. 자, so that students can understand. 뭐라 해석이 되죠?
뭐뭐 하도록.
그러니까 뭐뭐 하도록.
이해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이해하도록 나는 열심히 일했다.
공부? 아.
아.
자, 이거 제 얘기입니다. 학생들이 열심히 이해하도록 열심히 일했다. 자, 그랬어요. 끝났습니다.
와.